자, 안녕하세요. 네, 제 와이프하고 쭈꾸미입니다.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แทจุนพูดก่อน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รับ 저는 김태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아직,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어, 한 십 년 정도 살았는데 아직까지 한국말을 잘 못해요. 예, 뭐, 물론 뭐 제가 뭐 안 가르쳤는지 못 가르쳤는지 아니면 본인이 어, 배우고 싶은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음, 환경이 그런 것 같아요. 한국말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예, 제대로 못 배우고 주로 하는 것들이 이제 인사말 정도? 그 다음에 고맙다, 감사하다 뭐 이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조금씩이나마 한국말을 가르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도 태국말을 배울 때는 물론 학원에도 조금 다니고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사람과 부딪히면서 배우는 게, 어, 머릿속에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한국말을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중간중간에 태국말을 할 거고, 뭐 이 친구도 영어 조금 아니까, 예, 많이는 가르치지 않고요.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가르쳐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말 위주로만 가르쳤습니다. 오케이, 마이. ตอนนี้ก็เรีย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 음, อยากเรียนอะไรครับ
อยากก็อยากเรียนอยากฟังอยากพูดได้
어, อยากเรีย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 자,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แต่ว่าอยากเรีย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예요.
อืม
음, 자, 천천히 해볼까요? 한국말 풋, 어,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배우고 싶어요.
쉽죠? 한국말, 능성삼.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예, 갱막. 갱막이 참, 참 잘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가 อยากเรีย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 예요.
한 한국말 อะไรอีกนะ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네, 깽, 깽, 깽. 자, 배워봅시다. 자, 배워봅시다가 대화, 어, 오케이, 그, เรียนสิ เรียน ดูสิ
배우고 베시야 นี่ไงเรียนอยู่ อะไรนะ
배워봅시다.
찬푸, 쿵쿠로푸 배워봅시다. 자, นักเรียน 풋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아, 주꾸미 거 풋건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음. 언니 마 똑같은 땅짜 <clears throat> 만화만 보고 있네. 자, 그래서 오늘의 sentence는 one, 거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아이들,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아이들, 아이들 like learn Korean language.
นี่นะ ค่ะ
ไม่เป็นไรพูดก่อนฉันก็ไม่ before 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ไม่ รู้จัก only พูดก่อนฟังก่อน แล้วก็พินเรียนอ่าน ก่อน 예, 뭐라고 했냐면 저도 마찬가지로 태국말 배울 때 말하고 듣는 거 먼저 했지, 예, 쓰고 읽는 걸 먼저 안 했습니다.
ยากมาก อืม ก็ไล ปิงอืม
모든 언어가 그런 것 같아요. 예, 우리는 이제 주입식으로 또 빨리 이제, 어, 익히기 위해서, 어, 이렇게 문법이라던가 vocabulary 위주, 어휘 위주로 했는데 모든 언어는요, 빨리 습득하기 위해서는 현지인과 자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빨리 이렇게 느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듣고 많이 따라하고 많이 반복하는 게 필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배우고 싶어요. 예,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했습니다. 음. 자, ต้องการ 대화 싶어요. อยากได้ 대화 싶어요.
싶어요.
어,
자고 싶어요.ง่วง นอน
어, 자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อยากกิน อยาก 음, ต้องการกิน 먹고 싶 사랑, 사랑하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사랑해요.
ต้องการรัก อยากรักนาน 응?
음.
แล้วก็ 어, 가고 싶어요.
사랑해요. 싶어요. 자고 싶어요.
대화 약, อยากไป อยาก ไป 가고 싶어요.
ต้องการ ไปอยากไป อืม 가고 싶어요.
어,
I want go to snow in Korea.
음, 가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อยาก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어, 어, 응, 어, 응아이마이, 이시마이.
Snow Korea language what say? Oh, easy.
언니 싶어요, 싶어요. อยากได้ อยากได้
오빠, snow Korea what spelling?
눈,
อ๋อ I ฉัน I want go to see นุนมากๆ พูดว่ายังไง
눈 보고, 눈 보고 싶어요. อยากดู snow.
อ๋อ นน 보고 싶어요.
มากมากมากมาก 대화 많이 많이 많이.
อ๋อ I want อะไร I want go to นุน 보고 싶어요. 많이 많이 อย่างเงี้ยเหรอ
음. <clears throat> 많이 많이 보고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อ๋อ
오케이, 마이?
음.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왜냐면은 많이 가리키면요, 많이 가리킨 만큼 또 많이 까먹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뭐 하고 싶어요, 예, 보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아, 배우고 싶어요 했습니다. 알았죠? 오케이, 마이. จำได้ไหม.
알았어요. <laughs>
알았어요. ห้ามลืมนะ 잊지 말아요.
잊지 말아요.
아, don't forget.
Don't forget me.
잊지, 응?
응.
잊지 말아요.
Same song ไง 잊지 말아요.
음, ใช่ ใช่.
<laughs> Don't forget me.
뭐 노래, 뭐 노래까지 하고 그래.
<laughs>
자, 끝인사. 아, 자, 구독, 좋아요. 푸건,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바이바이.
빠이빠이. 음.